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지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재료는 가지 구백 그램, 육수 오십 밀리리터, 미림 두 큰술, 액젓 일곱 큰술, 고추청 두 큰술, 홍고추 일곱 개, 양파 사분의 일 개, 생강 두 쪽, 밥 한 큰술, 다진 마늘 두 큰술, 꽃소금을 준비합니다. 세척한 가지는 잘랐을 때 흐트러지지 않도록 꼭지를 따지 않고 가시 부분만 제거해 줍니다. 김치용 가지는 가늘고 작을수록 연하고 좋습니다. 손질한 가지를 길이로 가늘게 잘라서 준비해 놓습니다. 각종 암에 좋은 채소로 알려진 가지의 효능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놓고요. 냄비에 육수 넣고 미림, 액젓, 고추청 넣어 저어준 후 살짝 끓여서 준비해둔 가지에 부어줍니다. 가지에 접시 올려놓고 돌이나 무거운 곳으로 삼십 분 정도 눌러 놓습니다. 삼십 분 후 가지가 숨이 죽어서 잘라준 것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꼭지를 따주고요. 뒤져준 후 한 시간 정도 더 절여줍니다. 믹서기에 홍고추 잘라 넣고 양파, 생강, 밥 넣고요.
절여준 가지는 옆으로 밀어넣고 믹서기에 가지 절여준 물 조금 넣고 갈아줍니다. 가지에서 물이 많이 나왔죠? 김치 국물을 싫어하면 따라내고 좋아하면 넣어도 됩니다. 갈아준 양념을 가지에 붓고 다진 마늘 넣고 버무려 줍니다. 간을 보고요. 싱거우면 소금을 넣어서 버무려 주면 가지김치 완성입니다. 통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면 되고요. 숙성이 되면 맛이 더 좋습니다. 오늘은 가지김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